선을 고르세요. <laughs> 배! 배 완전 짱.
쌌습니다. 이게 다 전략이지요.
원고. 또 가볼까? 두고. 고고고. 여기까지. 출발 좋고.
중단. 꽃과 나비가 모였네. 찰떡같이 잘 맞았군요.
미션 대박. Oh yeah! 미안 미안. 스톱. 고마워.
중단.
비탄광 이 점. 스톱.
아이, 첫번 나왔습니다. 또 쌌어요. 이게 다 전략이지요.
고마워. 이제 스톱해줄게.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고마워.
고개강!
미션 대박. 스톱.
오, 배가 잘 들어왔네요.
보보봉 폭탄. 빠라밤 미션 성공. 이제 스톱해줄게. 대박 예감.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미션 성공.
원고 달려볼까요? Two go, three go 가봅시다. 비삼광입니다. 보고 들어갔습니다. 스톱합니다.
보너스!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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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원고, 원고! Go go!
와, 삼광입니다.
조단 대박! 여기까지! 출발 좋고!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고마워. 힘드니까 먹지 마.
놀라지 마세요. 폭탄
미션 대박!
쌌습니다.
Yes! 쭉! 그럴 줄 알았어.
이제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고마워.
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
조단 성공! 여기까지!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보너스! 고마워. 꼭. 이제 스톱해줄게.
고마워. 보너스! 원고. 그리고 다음엔 폭탄이야. 포포뽕 폭탄! 이삼광 여기까지. 대완전짱.
쌌어요. 쌌습니다.
포포뽕 폭탄!
자, 흔들겠습니다.
원고. 아싸, 뻥먹기! 또 가볼까? 두고. 쭉쭉쭉쭉쭉. 고고고. 오예! 이삼광. 대완전짱.
공단했습니다.
포포뽕 폭탄! 원고 원고! 여기까지! 보너스!
쌌어요.
아싸, 뻥먹기! 스톱!
퉁.
대박 예감! 보너스!
비삼광입니다.
안 돼!
잘 먹겠습니다.
빠라밤, 미션 성공!
스톱합니다. 오, 배가 잘 들어왔네요.
대박 예감. 깔끔 정리. 아싸 고! 투고! 고고고! 메롱.
Passing gore.